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전 방송 기다렸던 분들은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 어, 먼저 공지사항 말씀드리면 리본 자수 누빔 스커트가 다음 주 월요일로 배송 일정이 변경돼서요. 어, 조금만 기다려 달라는 양해의 말씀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막 물, 물량이 너무 섞여서 이제 저희가 기모부츠컷 슬랙스랑 이제 리본 자수 누빔 스커트랑 그 다음에 소매플리 스커트가, 아, 블라우스가 약간 이제 속을 썩여서 막 엄청 막 배송이 뒤죽박죽 되는 바람에 이번 주 배송이 조금 지연이 되는 경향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어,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이제 좀 정리가 되면 다음 주에는 어, 이번 주에 이제 다 정리가 되고 다음 주에까지, 다음 주 초까지, 크리스마스 전까지는 리본 자수 스커트는 이제 나갈 것 같습니다. 이십사 일에, 어, 이십삼 일 배송, 이십사 일 도착 요렇게 가실 것 같아요. 그렇게, 어, 기억을 해주시고, 어, 그래서 너무 지연되는 부분들을 미리 발송을 해드렸으니까 그렇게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방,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딱 겨울 느낌에 딱 맞는 너무 예쁜 케이프 니트 세트. 요게 케이프고요. 안에 이제 니트가, 라운드 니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렇게. 이게 뭘까 한데 이제 케이프로 옷이 확 살죠. 자, 요거 기본 사이즈는 크지 않아요. 제가 지금 여기 입혀놨잖아요. 여기 얘가 지금 육십육, 마른 육십육 마네킹이거든요. 딱 오육육 사이즈가 예쁜 그런 디자인입니다. 지금 아이보리를 입혀놨는데 지금 요거는 레드 색상이죠. 레드 색상은 이게 옷이 작, 크지 않아요. 삼십삼에 총장은 오십삼입니다. 어, 그리고 신축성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도톰한 케이프가 이렇게 세트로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예쁘고 이제 목도 살짝 덮어줘요. 보시면 살짝 하이넥으로 이렇게 살짝 목을 덮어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게 그레이 색상 예쁘죠? 레드, 아이보리까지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 이제 굴지 니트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기본적으로 두께감이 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중간 정도의 두께감이라고 보시거나 살짝 도톰한, 중간에서 살짝 도톰 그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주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는 예쁜 케이프 세트 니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팽글이랑 이렇게 매치를 하셔도 굉장히 예쁘실 것 같아요. 딱 연말 느낌이 너무 잘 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삼만 삼천 원, 세 가지 색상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번이고요. 네, 그 다음에 요거 요게 드디어 <laughs> 블랙과 함께 재입고가 됐습니다. 아이보리는 들어온 지 이제 며칠 됐는데 이제야 블랙이 들어왔어요. 이렇게 보시면 기모시스루, 그리고 앞, 앞에 보시면 여기가 레이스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딱 이제 가슴에 이렇게 브이넥 부분, 요 부분이 딱 레이스 처리 이렇게 되어 있는 스타일이고, 큐빅이 진짜 화려하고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려한 룩이 필요한 곳에서 완전 돋보이는 그런 블라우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도 이 망사 레이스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라인이 지금 블랙이 되게 들어오기 힘든 <laughs> 그런 상황인데 얘가 마침 다행히 들어왔어요. 그래서 소매프릴 블라우스도 어, 목요일 밤에 들어오기로 되어 있어서 그건 조금 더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요거 사이즈는 가슴 단면 오십삼, 오십삼이에요. 신축성이 많진 않아요. 그래서 딱 칠십칠까지 좋으시고 총장은 육십삼입니다. 일자로 떨어지니까 뭐, 네, 칠십칠은 여유있게 잘 맞으세요. 얘가 블랙 색상이고 얘가 이제 아이보리. 요렇게 너무 예뻐요. 삼만 구천 원. 이, 이 번. 네, 여기 이 번입니다. 그래서 어디다가 입어도 예쁠 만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 요거 여기다가 자, 요 스커트 보시면, 자, 요거 벨벳 스커트입니다. 근데 어, 딱 겨울에 입어도 괜찮아요. 겨울용이에요, 이거. <laughs> 그러면서 밑단이 이렇게 자수 레이스가 이렇게 다 장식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얘네가 다 자수예요. 여기가 벨벳 자수. 그래서 밑단까지 되게 예쁜 스커트고 벨벳 원단이라 보들보들합니다. 어, 이게 허리 단면이 삼십이고요. 총장 어, 팔십구. 롱기장이에요. 오부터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허리 최대 단면은 뭐 육십까지 늘어나니까 팔팔 구구도 다 맞아요. 근데 이제 핏감이 뭐 팔십팔 이상 넘어가시면 이제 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거는 이제 어, 감안을 하시고요. 요렇게 입어도 예쁘시죠. 요런 느낌으로. 자, 요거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이게 어, 삼 번. 삼 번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입으면 또 예쁜 게 뭐냐면 요거.
벨벳 블라우스. 벨벳 스커트에 벨벳 블라우스 예쁘죠? 이게 쉬폰 여기 넥라인과 여기 라인 따라서 이 세틴 느낌의 요런 질감의 배색 처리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벨벳 원단, 어깨 셔링, 소매 요렇게. 그래서 예뻐요. 제가 입고 있는 요 스커트 입으셔도 예쁘시고, 요렇게 요렇게 입으셔도 예쁘시고, 요렇게 입으셔도 예쁘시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요게 가슴 단면이 가슴 단면 오십삼, 요것도 칠십칠까지 좋습니다. 총장 육십일. 그래서 딱 요렇게 입으셔도 완전 깔끔하고 예쁘게 매치가 가능하세요. 검정 질감은 얘는 약간 새까만 색이고 얘는 색감이 조금 달라요. 보시면 색감 조금 다른 거 보이시죠? 이제 어차피 둘이 원단이 같은 원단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해봤습니다. 얘는 어 약간 얘랑 얘랑 색감은 살짝 달라요. 블랙. 이렇게 해도 예쁘시다는 거. 자, 요 벨벳 블라우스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게 어 사 번. 사 번입니다. 요렇게 봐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패딩 스커트가 새로 들어왔어요. 보라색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가져왔습니다. 요게 요런 색 흔치 않잖아요. 그래서 얘랑 딱이더라고요. 자, 요거는 허리 단면 삼십삼, 삼십삼에 팔십이 나와요. 오부터 가능하십니다. 패딩이라 당연히 가볍겠죠. 그리고 어, 허리 단면은 음, 잘 늘어난다. 오십칠, 어머, 팔십팔까지 가능. 오십칠입니다. 오십칠. 다시 볼게요. 되게 잘 늘어나요. 너무 힘을 줬나. 오십육, 오십육까지 늘어나요. 팔십팔까지 좋아요. 이렇게 절개선 있고 그냥 요런 기본 A라인 스타일. 그래서 어, 어디갔지? 이거 색감 맞춰서 입으면 굉장히, 굉장히 예쁘고, 그냥 아이보리색, 흰색 요런 것만으로도 받쳐 입으셔도 예쁩니다. 가격은 삼만 삼천 원. 패딩 스커트. 그래서 매치하기가 되게 괜찮아요. 그냥 아이보리에다 매치하셔도 되고, 요 블라우스 요런 식으로 입으셔도 굉장히 잘 어울리시고요. 네. 매치하기 너무 예쁘죠? 요거는 삼만 삼천 원, 어, 오 번이고요. 그 다음에 요 가디건. 얘가 지금 보랏빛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저 스커트랑 되게 잘 어울려요. 보랏빛과 요런 이제 뭐 사람, 사람 모양 같이 생겼는데 또 트리 같이 생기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도톰합니다. 뒷모습 보시면 요렇게 생겼어요. 색감이 참 예쁘게 들어간, 어, 가디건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게 가슴 단면이 오십사, 오십사, 총장 오십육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칠십칠까지 좋아요. 오십사에 일자로 떨어지니까 칠십칠 반도 되시겠네요. 가격은 이만 구천 원 육 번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이제 큰 사이즈로 보시면 요게 또 있지요. 자, 요거. 요것도 참 예뻐요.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돼? 체스판 느낌? 바둑판 느낌? 그런 느낌의 이제 체크 패턴이고, 요 색감 보시면 얘가 보랏빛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블루 패턴이 같이 섞여 있는 디자인이라서 이렇게 또 입으셔도 예쁘세요. 자, 요거 보시면 요거 사이즈 넉넉합니다. 요게 가슴 단면 오십팔, 오십팔이고요. 총장 육십, 오십팔인데 어, 제가 입어보니까 칠십칠 반까지가 제일 예쁘세요. 그렇게 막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서 뭐 팔십팔까지 넉넉하고 요런 느낌은 또 아니더라고요. 요게 이제 그레이 색상. 요렇게 보시면 돼요. 얘가 살짝 오므라들었잖아요. 일자로 떨어지는 게 아니고. 그래서, 네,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칠십칠 반까지. 얘가 그레이 색상 두 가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이만 구천 원. 이게 육, 칠 번입니다. 칠 번이고요. 그 다음에 칠 번 했고, 아, 자, 요거는 요렇게 체리 브로치가 요렇게 제가 달아놨어요. 탈부착이 가능한 이렇게 약간 요런 폼 가디건이 이렇게 볼록볼록한 모양이 있죠. 색감이 참 예쁩니다. 예, 요게 또 이렇게 입으시면 예뻐요. 이런 느낌으로. 어, 이게 가슴 단면이 오십일, 오십일이고요. 총장은 총장 오십사, 오십일에 오십사 이렇게 요 육십육 반까지 좋으세요. 육십육 반까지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가디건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게 팔 번. 그리고 요것도 누빔 스커트입니다. 색감이 화사하죠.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에다가 받쳐 입으셔도 너무 게-, 어, 괜찮다. 노란색에도, 그쵸? 그리고 요 색깔에도 괜찮고 약간 단색이랑 매치하시는 게 좋아요. 패턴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누빔 스커트고 요게 안감이 같이 이중으로 다 덧대어져 있어요. 따로 노는 게 아니고 아예 박아놨어요. 안감까지. 요거는 허리 단면이 삼십삼, 삼십삼에 총장은 팔십 나옵니다. 삼십삼에 팔십이고, 그리고 요게 눌렸을 때 한 오십팔, 요것도 팔십팔까지 되세요. 가격은 삼만 삼천 원. 얘랑도 잘 어울린다. 이렇게 요 조합. 이게, 어, 구 번입니다. 자, 제가 입고 있는 요 니트 청바지랑도 잘 어울리고 방금 저 스커트랑도 굉장히 잘 어울렸잖아요. 요게 지금 저희가, 어, 며칠 전에 방송을 했었던 그 프릴 기모 니트가 있어요. 그게 거래처에서 품절을 시켰어요. 환율이 올라왔다고 가져올 수가 없다고. 그래서 또 찾았습니다. 윤기모로 된 요런 요거로 요런 거 날라리 니트라 그러는데 요 프릴 니트를 비슷한 거를 또 찾았어요. 제가 윤기모인데 요런 거 윤기모까지 요렇게 프릴 니트가 생각보다 찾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윤기모 없는 거는 있는데, 자, 그래서 요게 지금, 어, 베이지 색상입니다. 베이지 색상, 그 다음에 블랙 색상, 그 다음에 제가 입고 있는 이제 옐로우 색상, 그 대신에 이제 핑크가 없더라고요. 그 다음에 아이보리.
아이보리까지. 근데 기모가 진짜 빵빵하게 들어가 있고 사이즈도 어, 넉넉하고 목도 하나도 안 답답해요. 아, 기모가 아주 윤기모가 엄청나게 빵빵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데다가 그냥 딱 입어주고 목걸이 하나 해주시고, 이게 가슴 단면은 사십사, 총장 육십일이거든요. 사십사에 육십일 요거 빼볼게요. 네, 칠십칠 충분하시고 팔십팔도 슬림핏으로 괜찮으세요. 땅 붙는 거 괜찮으시면, 어차피 이너로 입고 조끼 뭐 껴입고 이렇게 하시는 거면은 팔십팔도 괜찮을 정도로 이게 신축성은 좋습니다. 잘 늘어나고 오도 괜찮고요. 육십육도 괜찮고 칠십칠도 괜찮고, 제가 입어도 막, 막 조이거나 이런 느낌보다는 그래도 아주 살짝의 여유가, 아주 미세한 여유가, 육십육 입어서도, 입으셔도 비슷하실 거예요. 그렇게 어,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 이런 거 최고죠. 저, 제가 추위 엄청나게 타거든요. 너무 괜찮습니다. 윤기모 더우실 거예요 입으시면. 여기다가 조끼 같은 거 받쳐 입으셔도 예쁘시고요. 이거 만 팔천 원, 십 번. 네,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청바지 입으면 예쁘다 그랬잖아요. 제 안에 청바지를 입고 있었습니다. 이게 치마 입고도 예쁠 것 같아서 이제 치마를 입고 있었는데 청바지를 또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제 와이드를 이제 선보였었고, 어, 국내상 이제 생지 청바지를 이제 선보였었는데, 요거 또 하나 가져왔어요. 얘가 이 배럴핏이라 그러는데 약간 배기 느낌인데 밑단이 완전 또 배기는 아니에요. 통을 제가 입은 걸 보고 확인을 하셔요. 어, 그래서 제가 단면 사이즈를 엄청나게 정확히 재봤습니다. 좀 잘, 잘 보이게 밑단이 잘 안 보인다고 하셔가지고 조금 밑으로 내려서 보여드리면, 위에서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네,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신발을 벗고, 이게 총장이 구십구인가 그래요. 총장이 어, 구십구, 구십구 나오거든요. 구십구 나오는데, 네, 구십구가 나옵니다. 잘 보여야 되는데. 그래서 보면 허리가 삼십팔, 총장이 구십구, 허벅지 삼십칠, 발목 이십오.
요렇게. 그래서 제가 맨발로 딱 했을 때 길이감 요 정도 돼요. 그리고 허리는, 허리는 딱 맞아요. 배 나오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맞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요. 배 나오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뭔지 아시죠? 각도를 잘 맞춰야 돼가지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이거 총장 쟀죠? 가격은 사만 구천 원. 어, 오오육육칠칠 나오고요. 그래서 정 사이즈로 가주셔야 되고, 반 사이즈는 한 사이즈 up 하셔야 돼요. 육십육 반은 칠십칠로 가셔야 되고, 어, 오십오 반은 육십육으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가격은 사만 구천 원이고 생지청 허리 밴딩 있어요. 살짝 있는데 그렇게 영향을 미치는 밴딩은 아니에요. 엄청나게 쫙쫙쫙쫙 늘어나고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예의상 있는 그런 느낌? 그래서 제 허리 사이즈를 뭐 이렇게 편안하게 해준다거나 그런 것보다는 그냥 뭐 있다, 밴딩이 있다, 딱 그런 느낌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정, 정 사이즈 칠십칠까지만 추천드리고 칠십칠 반은 이거 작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허리는 허리만 그렇고 뭐 힙이나 허벅지 이런 데 통은 다 괜찮거든요. 그런데 이제 허리가 그래요. 허리가 그래서 어 이게 뭐 힙이 조금 있으신 분들이거나 이런 분들은 이런 거 좋아하시더라고요. 여기 상체가 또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으니까 이렇게 약간 슬림하게 입으시면 이런 청바지랑 매치하시고 이렇게 목걸이도 예쁘게 하나 달아주시면 아주 예쁘게 매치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사만 구천 원, 오오육육칠칠 십일 번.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목걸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색깔이 두 가지인데, 어, 자, 요게 약간 이제 금목걸이 같이 생겼는데, 금색을 기대하고 하시면 어, 금색이 아닌데? 약간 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게 약간 검은 톤이에요. 금빛이 나는, 나긴 한데 검은 톤이고요. 요게 지금 요렇게 생겼어요. 검은색 테두리에 이렇게 큐빅이 들어가 있고, 얘는 이 색깔이 살짝 달라요. 얘는 약간 은빛이 나고 테두리가 살짝 은빛이 나고, 제가 한 게 살짝 금빛이 나요. 두 가지 색깔. 요 만 원이고요. 요 기, 요거는 길이 조절이 안 돼요. 얘는 길이 조절 됐잖아요. 위아래로 조금 이제 올리고 내리고 하는 그런 느낌이 살짝 났었잖아요. 얘는 그냥 요 길이로 딱 하시는 겁니다. 포인트로. 약간 얘가 좀 심심해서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그냥 안 하셔도 되고. <laughs> 요거 만 원입니다. 십이 번. 네, 그 다음에 어, 여기다가 입었을 때 예쁜 게 여기 제가 조끼를 입혀놨는데 요거 이제 우론방 조끼고요. 이제 청바지에 요런 느낌으로 또 매치하시면은 너무 괜찮죠. 요렇게 요런 이제 기본 니트에다가 요런 거 입으시고 딱 요렇게 입으시면은 또 화사하게 연출이 가능하십니다. 요게 가슴 단면은 오십사 나와요. 칠십칠까지 좋으세요. 그리고 이제 밑단이 일자가 아니고 이렇게 요런 느낌이라서 딱 요렇게 입고 청바지 입으시면 또 이게 그 허리 잘록한 효과가 나타납니다. 총장은 오십육, 가격은 이만 구천 원입니다. 십삼 번. 그리고 자, 요게 자, 예쁜 코트가 나왔죠. 자, 이거 무스탕 코트입니다. 가슴 단면 오십칠에 총장 백팔. 제가 입은 요런 캐주얼한 룩에 요런 거 하나 또 껴입어도 굉장히 예쁘시죠? 떡볶이 코트 느낌이고 무스탕 재질이 굉장히 좋아요. 리얼은 아닌데 리얼 느낌으로 굉장히 잘 나왔고요. 소매 이렇게 접어서 길이 조절하고 안감이 퍼예요. 그래서 굉장히 따뜻합니다. 이렇게 떡볶이, 요렇게 떡볶이 코트처럼 이렇게 또 귀여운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안감이 전체 털, 팔도 털, 몸도 털. 너무 따뜻하죠. 이렇게 여기다가 딱 입으시면은 칠칠 넉넉하세요. 이렇게 입으면 돼요. 예쁘죠? 예뻐요 이거. 퀄리티 정말 좋아요. 이거 팔십팔 초반까지 가능. 제가 입었을 때 살짝 여유 있는 거 보이시죠? 칠십칠도 예쁘고요. 칠십칠 반도 괜찮고요. 팔십팔 초반까지는 가능하십니다. 사이즈 넉넉해요. 이렇게 롱기장으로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스타일. 수량 얼마 없어요. 이렇게 카라도 털이라 너무 예쁘죠? 귀엽게. 가격 칠만 구천 원. 이게 어 십사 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요거 제가 요게 벨트가 있었는데 아, 이 벨트 뭐지 하다가 아, 이게 벨트가 있었구나. 거래처 갔더니 벨트를 메고 있더라고요. 제가 가져왔을 때 잘 보지를 못하는 바람에 벨트를 놓쳤습니다. 이 벨트는 뭐지 했는데 얘랑 세트였어요. 허리에 벨트를 하는 옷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옷에 입혀놨어요, 마네킹에. 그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좀 저기 하는 거야. 예. 요거를 벨트를 끼는 거예요, 허리를. 이렇게 세트인데, 세트를 가져와 놓고서도 코디를 제대로 안 해가지고 이렇게 허리 조이시는 거거든요. 이렇게 허리 이렇게 벨트식으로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또 넥 케이프도 세트로. 얘가 원래 라운드 코트거든요. 약간 이제 복실복실한 스타일의 코트고 뒷모습 이렇게 체크 패턴. 네, 라운드 코트에다가 이렇게 케이프를 딱 씌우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세련되죠. 추울 때 넥 워머처럼 이렇게 하시면 되죠. 이렇게 하시면 되게 세련되고 예쁘게 입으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레드 색상이에요. 그래서 사이즈가 가슴 단면은 오십이가 나오고요. 오십이에 총장 칠십오. 그래서 요 레드 스커트 이렇게 입으셔도 예쁘실 것 같아요. 스팽글 스커트에 딱이에요. 그 추울 때 이제 넥 워머도 있으니까 넥 워머도 너무 괜찮고. 입어보겠습니다. 자, 벨트까지 딱 했어요. 이게 어깨가 안 넓게 나와가지고 옷을 칠칠은 조금 비추고, 나는 이제 어깨가 조금 칠칠인데 어깨가 좀 좁은 편이다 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근데 이제 저는 어깨가 조금 있는 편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어깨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육십육까지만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팔뚝도 그렇고 약간 이제 어깨나 팔이 조금 슬림하게 나온 경향이 있어요. 가슴 단면에 비해서. 그래서 육십육까지 추천을 드리고요. 요렇게 이게 지금 얘가 육십육 마네킹이거든요. 요렇게 보시면 돼요. 벨트까지 딱 했고요. 예, 제가 입고 있는 게 레드 색상. 이렇게 딱 워머까지 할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넥 워머가 같이 들어가요. 이렇게 하면은 아주 따뜻하고 예쁘게 이런 식으로 매치가 가능하시다는 거. 칠만 구천 원. 재질 이런 느낌 음, 보시면 돼요. 이게 십오 번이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장갑이 들어, 장갑이 진짜 오랜만에 들어왔어요. 너무 오랜만에 들어와서 이거, 이것도 기다리신 분이 많았어요. 이렇게 기다리는 게 많아요, 요새는. 자, 블랙 장갑. 요게 이렇게 서로 고리가 걸어져 있죠. 제가 약간 이제 벨-, 벨벳 느낌도 살짝 들고요. 제가 손이 진짜 크다 그랬잖아요. 요렇게 딱 맞아요. 이렇게 절개 포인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소매 여기 스마트폰 터치 검지손가락에만 있네요. 요게 지금 음, 블랙 색상입니다. 음, 깔끔하고 예뻐요. 그 다음에 이렇게 베이지 색상, 이렇게 그레이 색상, 이렇게 세 가지고요. 가격은 만 원. 선물하기 좋아요. 케이스가 딱 같이 나갑니다. 아까 보여드렸죠? 이렇게 이렇게 딱 케이스로 나가니까요. 예, 선물하기 좋습니다. 만 원입니다. 예, 이게 십육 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에서 어, 마음에 드시는 제품 골라서 휴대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랄게요. 남은 하루도 네, 저녁 맛있게 드십시오. 안녕히 계세요.